안녕하세요. 테슬라디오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주식에 대한 상반된 시각과 그 이유, 그리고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 세미트럭, 로보택시, 옵티머스 등 핵심 사업 부문의 잠재력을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테슬라 주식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논란이 많은 종목 중 하나로 낙관론자와 비관론자 간의 극명한 시각 차이를 보여줍니다. 오늘 라디오에서는 이러한 논쟁의 배경을 면밀히 살펴보고 테슬라의 미래 성장 가능성과 2026년 및 2027년에 걸친 주가 전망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겠습니다. 또한 테슬라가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를 넘어 에너지, 자율주행, 로봇공학 분야에서 어떻게 혁신을 이끌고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혁신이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테슬라 주식은 항상 뜨거운 논쟁의 중심에 있습니다. 몇 달 전 한 유명 애널리스트는 테슬라가 미국, 유럽, 중국 시장에서 점유율을 잃고 있으며 자율주행 기술에서도 경쟁사에 크게 뒤처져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는 테슬라 주가가 내일 당장 95% 하락하더라도 투자하지 않겠다고 단언하며 테슬라를 전통적인 자동차 기업으로 보고 그 가치를 낮게 평가했습니다. 이 애널리스트는 대신 마이크로소프트나 서비스나우와 같은 소프트웨어 기업이 더 합리적인 투자처라고 주장하며 특히 수직적 소프트웨어 분야가 저평가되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비관론은 테슬라의 현재 주가가 재무지표로 정당화되기 어렵다는 전제를 기반으로 합니다. 반면 낙관론자들은 테슬라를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가 아닌 에너지, 인공지능, 로봇공학을 아우르는 기술 플랫폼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들은 테슬라의 에너지 저장 사업, 세미트럭, 로보택시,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가 2026년과 2027년에 걸쳐 테슬라의 주가를 현재 수준에서 5배, 10배 혹은 그 이상으로 끌어올릴 잠재력이 있다고 전망합니다. 이러한 상반된 시각은 테슬라가 어떤 기업으로 정의되느냐에 따라 갈립니다. 즉, 테슬라를 전통적인 자동차 기업으로 보는지 아니면 미래 기술의 선도자로 보는지에 따라 투자 판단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현재 테슬라 주가는 약 320달러 수준으로 전통적인 자동차 기업의 수익성 지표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고평가 상태입니다. 그러나 시장은 이미 테슬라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뱅가드나 피델리티와 같은 주요 기관 투자자들이 테슬라 주식을 매수하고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들은 테슬라가 단순히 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에너지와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글로벌 산업을 재편할 잠재력을 가진 기업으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테슬라의 주가를 평가하려면 각 사업 부문의 현재 성과와 미래 가능성을 개별적으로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은 메가팩과 파워월과 같은 에너지 저장 솔루션을 중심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분기 테슬라는 약 10기가와트시의 에너지 저장 용량을 공급했으며 이는 2026년 말까지 약 3배인 30기가와트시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성장은 상하이와 텍사스에 위치한 메가팩 공장의 생산 능력 확대에 힘입은 바 큽니다. 상하이 공장은 이미 연간 40기가와트시 규모로 가동 중이며 텍사스 공장도 2026년 말부터 본격적인 생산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에너지 저장 시장은 전 세계적으로 데이터 센터, 인공지능 컴퓨팅, 재생 가능 에너지의 확산으로 인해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학습과 데이터 센터 운영에 필요한 전력은 기존 전력망의 용량을 초과하고 있으며 이를 안정적으로 관리하려면 대규모 에너지 저장 솔루션이 필수적입니다. 테슬라는 이 시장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으며 메가팩은 높은 효율성과 소프트웨어 통합으로 경쟁사 대비 뚜렷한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작년에 테슬라의 에너지 부문은 약 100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으며 이는 2027년까지 300억 달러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단순히 생산 능력 증가 때문만은 아닙니다. 테슬라는 메가팩을 단순한 배터리 저장 장치가 아닌 전력망 최적화와 에너지 관리를 가능케 하는 통합 솔루션으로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의 소프트웨어는 에너지 사용 패턴을 분석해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이는 고객들에게 비용 절감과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경쟁력은 테슬라가 단순히 저렴한 배터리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고부가가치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임을 보여줍니다. 일부 비판론자들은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 성장이 과대 광고라고 주장하지만 이는 이미 확보된 생산 능력과 시장 수요를 간과한 것입니다. 상하이 공장은 이미 수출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텍사스 공장이 가동되면 북미 시장에서도 추가적인 수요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또한 테슬라는 새로운 메가팩 공장 설립을 지속적으로 검토 중이며 유럽이나 다른 지역에서의 추가 공장 발표도 2026년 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테슬라 에너지 사업이 단순한 보조 사업이 아니라 테슬라의 핵심 성장 동력 중 하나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테슬라 세미 트럭은 전기 트럭 시장에서 혁신적인 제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트럭은 기존 디젤 트럭 대비 낮은 운영 비용과 높은 효율성을 제공하며 특히 자율주행 기술인 FSD와 결합될 경우 시장에서 큰 파괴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테슬라 세미가 로봇 트럭으로 발전하면 대당 연간 40만 달러의 매출을 창출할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이 계산에 따르면 2027년에 5만 대의 세미 트럭이 자율주행으로 운영된다면 이는 약 80억 달러의 시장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낙관적 전망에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자율주행 기술의 상용화는 승용차보다 트럭에서 더 엄격한 규제와 안전 검증을 요구합니다.
트럭은 무거운 화물을 운송하며 복잡한 도로 환경에서 운영되기 때문에 FSD 기술이 트럭에 적용되기까지는 추가적인 시간이 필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승용차에서 FSD가 먼저 상용화된다고 하더라도 이를 트럭에 확장하려면 추가적인 데이터 수집과 테스트가 필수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세미는 자율주행 없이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제품입니다. 전기 트럭은 연료비 절감과 유지보수 비용 감소로 인해 장기적으로 기존 디젤 트럭보다 경제적입니다. 테슬라는 이미 펩시코와 같은 주요 고객들에게 세미 트럭을 납품하며 실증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2027년에 5만 대 규모의 생산 능력을 갖춘 공장이 본격 가동되면 시장 점유율을 빠르게 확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상용화된다면 이는 세미트럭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로보택시는 테슬라의 미래 성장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 꼽힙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가 아니라 로봇공학과 인공지능을 중심으로 한 기술 기업으로 전환하고 있다고 거듭 강조해 왔습니다. 이는 2023년에 출간된 월터 아이작슨의 전기에서 명확히 드러납니다. 이 책에 따르면 머스크는 이미 몇 년 전부터 테슬라의 전략을 저가형 자동차 생산에서 로보택시 중심으로 전환하려 했습니다. 당시 경영진의 반대로 양방향 전략을 채택했지만 머스크의 궁극적인 목표는 자율주행 로보택시를 대규모로 운영하는 것입니다. 로보택시의 잠재력은 엄청납니다. 예를 들어 2026년에 2000대의 로보택시가 안전 감독자 없이 완전 자율주행으로 운영된다면 이는 테슬라의 현금 흐름에 약 5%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시장이 테슬라를 단순한 자동차 기업이 아닌 자율주행 기술과 공유 모빌리티 플랫폼으로 재평가하게 만드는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이미 이러한 가능성을 주가에 반영하기 시작했으며 현재 320달러 수준의 주가는 이러한 기대를 일부 반영한 결과입니다. 그러나 로보택시의 상용화에는 여러 도전 과제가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은 여전히 규제, 기술적 안정성, 대중의 신뢰라는 장벽을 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FSD 기술이 승용차에 먼저 적용된다 하더라도 이를 상용 로보택시로 확장하려면 추가적인 검증과 인프라 구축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자율주행 데이터와 인공지능 학습에서 경쟁사 대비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수백만 대의 차량에서 수집된 주행 데이터를 통해 자율주행 알고리즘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있으며 이는 경쟁사들이 따라잡기 어려운 자산입니다. 테슬라의 옵티머스 프로젝트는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을 목표로 하며 공장 자동화, 가정 지원, 그리고 다양한 산업 응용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테슬라가 단순한 모빌리티 기업을 넘어 인공지능과 로봇공학의 선두주자로 자리 잡으려는 야심을 보여줍니다. 옵티머스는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2026년과 2027년에 초기 프로토타입이 공개되고 테스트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공적인 프로토타입 공개는 시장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테슬라의 사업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옵티머스의 상용화는 장기적인 과제이지만 테슬라의 인공지능 기술과 제조 역량을 고려할 때 충분히 실현 가능한 목표입니다. 예를 들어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에서 축적된 인공지능 알고리즘은 옵티머스의 동작 제어와 환경 인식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테슬라의 대규모 생산 능력은 휴머노이드 로봇의 비용 효율적인 제조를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이는 테슬라가 자동차와 에너지 저장을 넘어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이제 테슬라의 사업 부문들을 종합해 주가 전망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테슬라 주가는 약 320달러로 전통적인 자동차 기업의 기준으로는 과대평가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테슬라를 에너지, 자율주행, 로봇공학 기업으로 재정의할 경우 이 주가는 오히려 저평가된 것일 수 있습니다. 시장은 이미 테슬라의 미래 성장을 일부 반영하고 있으며 이는 뱅가드나 피델리티와 같은 주요 기관 투자자들이 테슬라 주식을 매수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2026년과 2027년은 테슬라의 여러 사업 부문에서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에너지 부문은 생산 능력 확대와 수요 증가로 매출이 급증할 것이며 로보택시와 세미트럭은 자율주행 기술의 진전 여부에 따라 시장의 기대를 충족하거나 초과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옵티머스는 초기 단계지만 성공적인 프로토타입 공개만으로도 시장의 상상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결합된다면 테슬라의 주가는 현재 수준에서 5배, 10배 혹은 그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예상보다 늦게 상용화되거나 에너지 저장 시장에서 경쟁이 심화될 경우 테슬라의 성장 전망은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경제 상황, 금리 인상 혹은 지정학적 불확실성과 같은 거시 경제적 요인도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의 혁신 이력과 일론 머스크의 실행력을 고려할 때 장기적으로 낙관적인 전망이 우세합니다. 테슬라 주가가 2026년과 2027년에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은 시장의 기대와 특정 촉매제에 의해 결정될 것입니다. 시장은 이미 테슬라의 미래 성장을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단순한 재무지표를 넘어선 비전과 실행력에 대한 신뢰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2000대의 로보택시가 완전 자율주행으로 운영되거나 에너지 부문 매출이 300억 달러를 돌파하는 등의 이벤트는 시장의 재평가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촉매제는 테슬라를 단순한 자동차 기업이 아닌 인공지능과 로봇공학의 선도자로 재정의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테슬라는 단순한 자동차 제조사를 넘어 에너지, 자율주행, 로봇공학을 아우르는 기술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2026년과 2027년은 테슬라의 여러 사업 부문에서 결정적인 성과가 나타날 시기로 시장은 이미 이러한 가능성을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했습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현재 수준에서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은 충분하지만 이는 기술적, 규제적, 경제적 변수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기회와 리스크를 균형 있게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준비한 모든 소식을 전달드렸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얻는 순간까지 함께 동행하길 소망하며 지금까지 테슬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